공항 가는 길.
근데 충분히.
저희는 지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교수님, 안녕히 가십시오. 공항 이제 해 뜨고 있는 중. 가방 붙이는 코치님. 이제 안에 무사히 들어와서 코치님이 주신 빨강 치즈 먹어볼게요. 그냥 그렇네요. 이모 되냐?
지훈이다.
그?
Enjoy your trip.
음!
버스 바뀐.
짜잔, 내가 만든 레고.
내가 만든 쿠키.
귀엽게.
타코.
약간 옛날에 그 메이플에 나오는 필리핀? 아니 필리핀.
내가 만든 레고.
아!
There we go. Oh, I hate this.
준수야 안녕. 준수. 준수. 안녕. 안녕. 네, 저는 혼자 이제 비행기를 타고 달라스로 이동을 합니다. 장대방 가방 하나도 챙겼어요. 그냥 실어버림. 저기 가방에. 여기. 그래서 괜찮아요. 저는 이제 관장님 집에 도착했습니다. 관장님께 정관장 드려야 돼가지고 이제 꺼내서 드려볼게요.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어, 관장님이랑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 먹고 카페에 왔습니다. 디저트 맛집인데 맛있겠다. 근데 소금 커피 먹을 거예요.
어, 그래서 아마 진이를 우리가 그때
지금은 밥을 먹고 이제 방으로 들어와서 쉬고 있습니다. 너무 졸리네요. 아침부터 공항에 있었더니. 그럼 다들 안녕.
좀 속 아파.
네, 저도.
너무 헤비해.
집 가요.